내가 요즘 엄청 핫한 노래 하나를 들고 왔어. 공개하자마자 전국 잼민이들한테까지 핫해졌고 한 달도 안 돼서 4억 뷰를 찍었을 뿐 아니라 오랜만에 새 앨범으로 돌아온 GD도 이겨버린 그 노래 알지? 윤수일 아저씨 아파트 아니고 로제가 부른 아파트. 그래, 이 곡. 한국식 발음으로 아파트라고 하면서 우리나라 국기를 흔들고 로제랑 같이 한국의 술게임에 빠진 이 남자 말이야. 가창력, 춤, 작사, 작곡, 연주, 퍼포먼스까지 안 되는 게 없는 세계 최정상급으로 인정받는 올라운드 아티스트가 로제랑 협업한 것도 놀라운데 요즘 이 남자 로제랑 어딜 가든 붙어 다니더라고. 현세대 가수 중 마이클 잭슨에 가장 근접해 있다는 평가를 받는 인물이기도 한 오늘의 주인공 브루노 마스에 대해서 얘기해줄게. 브루노 마스가 흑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사실 흑인이 아니야. 푸에르토리코 쪽 혼혈 아빠와 필리핀계 혼혈인 엄마 사이에서 1985년 10월 미국 하와이에서 태어난 지금은 손만 대면 대박을 터트리는 미국의 songwriter이자 프로듀서야. 브루노 마스의 본명은 피터 진 헤르난데스인데 남미 냄새 물씬 풍기는 성을 가졌지. 그래서 브루노는 라틴 음악 할 것 같다는 편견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본명 대신에 브루노 마스라는 활동명을 사용하게 된 거야. 브루노는 브루노 마스가 2살 때 아빠가 지어준 애칭인데 그의 통통한 모습이 레슬링 선수 브루노 사마티노와 닮아서래. 그리고 마스는 고등학생 때 화성에서 온 것 같단 말을 많이 들어서 자신의 애칭인 브루노와 마스를 합쳐서 만든 게 지금의 활동명 브루노 마스가 된 거라 하더라고. 브루노의 데뷔는 2009년 12월인데 특이하게도 본인의 앨범이 아닌 2009년에 발매된 B.O.B의 Nothing on You에서 피처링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세상에 알리게 되는데 이때부터 이미 꿀성대인 거 인증했지? 근데 그거 알아? B.O.B의 Nothing on You를 만든 게 브루노 마스라는 거? 2009년 당시에 Nothing on You는 우리나라 여기저기에서도 자주 들렸던 곡이고 2010년에 박재범이 믿어줄래로 리메이크했던 곡이기도 한데 난 사실 그때 이거 박재범 노래인 줄 알았지 뭐야? 그의 데뷔곡이자 그가 속한 프로듀싱 팀인 스미징 턴스가 작업한 Nothing on You는 빌보드 1위를 차지했고 이어서 발표한 트레이비 맥코이 Billionaire도 2010년에 프로듀싱 및 피처링에도 참여했는데 이 곡도 빌보드 4위를 차지하면서 브루노는 프로듀싱 능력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충분한 역량을 증명하게 되는 계기가 되거든. 그런 그도 사실은 처음부터 작곡 능력이 있던 건 아니었어. 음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로 결심했던 무렵인 2003년 당시에는 프로듀싱은커녕 곡을 써본 적도 녹음을 해본 적도 없다고 해. 고등학교 시절에 마이클 잭슨에 빠지기도 해서 몇몇 학교 친구들하고 스쿨 보이즈라는 밴드를 결성해 공연하다가 고등학생 신분으로 하와이를 돌며 행사에서 공연도 하고 돈도 벌었다고 하더라고.
그때 마이클 잭슨의 커버 공연을 했다는데 사실 브루노는 음악하는 집에서 태어났어. 지금의 시점에서 보면 그야말로 날 때부터 음악 시절을 제대로 물고 태어난 건데 아빠는 하와이 와이키키 힐튼 호텔에서 라틴 타악기 연주자로 활동하고 엄마는 훌라댄서이자 가수였는데 하와이로 공연을 왔다가 첫눈에 반해서 결혼했다고 해. 그리고 브루노한테는 6명의 형제 자매가 있는데 피는 못 속인다고 모두가 춤 노래를 잘했다고 해. 브루노 마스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의 가족은 더 러브노트라는 가족 밴드를 결성해서 활동했다고 해. 브루노 마스도 4살 때부터 공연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아주 어릴 때부터 매일매일 노래와 춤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는 게 일상이었기 때문에 음악적 경험과 공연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레게, 록, 힙합, R&B 등 다양한 장르를 접할 기회가 많았어. 그래서 일찍부터 미국 로큰롤의 레전드인 엘비스 프레슬리에 자연스럽게 빠져들게 되는데 브루노는 가족 밴드에서 엘비스 프레슬리의 역할을 맡아 노래를 불렀지. 1990년엔 잡지 미드윅의 리틀 엘비스라고 소개되기도 하고 이후 엘비스 프레슬리를 기리는 다큐멘터리에 출연했을 뿐 아니라 1992년에는 니콜라스 케이지 주연의 영화 허니문 인 베가스의 리틀 엘비스 역할로 출연하기도 했대. 이렇게 어릴 때부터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당시 부모님은 큰 돈을 벌었고 어릴 때는 하와이에서 좋은 동네에 살았다고 해. 브루노 방도 일반집 거실 크기만 해서 드럼, 기타, 피아노 같은 악기들을 싹 다 넣어줬고 이때 악기를 다 배웠다고 해. 이미 떡잎부터 달랐다. 그치? 브루노가 12살이었던 때에 갑작스런 인생의 굴곡을 겪게 되는데 부모님 이혼 이후 아빠가 손대는 족족 사업이 망하면서 집도 팔리고 한순간에 거지 신세가 되었다고 해. 그래도 아빠의 애장품을 팔아서 사준 펜더 기타로 음악을 계속 할 수 있었대. 그에게 무대는 단순한 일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삶의 일부였기 때문에 무대에 대한 갈망이 점점 커져갔어. 그래서 브루노는 자신의 믹스테이프를 어딘가로 보내기로 결심하는데 부모님 이혼 후에 여자 형제들은 엄마를 따라 LA로 갔기 때문에 LA에 살고 있는 누나한테 보냈거든? 근데 LA 하면 뭐가 생각나? 할리우드잖아. LA에는 음악 레이블도 많았겠지? 당시에 누나가 레이블 여기저기에 믹스테이프를 보냈다고 해. 그리고 래퍼 닥터드레의 레이블의 한 담당자가 그의 재능을 보고 LA로 이주할 것을 제안했고 브루노 마스는 그렇게 2003년에 하와이를 떠나 LA로 향하게 되지. LA에 입성한 브루노 마스는 이 사람 저 사람 소개받다가 마침내 2004년 당시 유명한 레이블인 모타운과 계약을 하게 되면서 금방 꽃길을 걸을 줄 알았대. 그런데 현실은 냉혹하기만 했어. 여러 우여곡절을 겪다가 한 사람을 만나게 돼. 송라이터이자 프로듀서 필립 로런스를 소개받게 되는데 그를 소개해준 사람이 이렇게 말했대. 얘 모타운에서 잘릴 것 같아.
작곡가만 잘 만나면 대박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사람도 신의 한 수로 떡잎을 제대로 알아본 거지. 그렇게 둘은 만나서 필립이 곡 쓰고 브루노가 노래 부르다가 브루노도 작곡을 배워서 곡을 함께 만들기 시작하는데 둘 다 무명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앨범을 내려 음반사에 보내봤지만 많은 거절을 당했다고 해. 그러다 한 음반사에서 곡만 팔 것을 제안했는데 당시를 회상하던 브루노는 이렇게 말했어. 그때는 너무 가난해서 제 앨범에 곡 넣으려고 작곡을 배웠고 곡을 팔 생각은 없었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브루노는 돌아가지 않겠다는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곡을 2만 달러에 팔았지. 이를 계기로 아티스트의 꿈은 잠시 미뤄두고 생계부터 해결하기로 했어. 먼저 송라이터, 프로듀서로 인정받기 위해 곡을 쓰고 또 쓰면서 결국 자기 노래를 직접 쓰는 싱어송라이터로 성장하게 되고 그 후 음향 엔지니어 에리 러바인을 만나 둘이 아닌 3인조 팀 스미징 턴스라는 프로듀싱 팀을 결성하게 되는데 스미징 턴스가 만든 곡들이 초대박 히트곡이 되어 돌아오는데 그 후 손대면 빌보드 차트에 진입시켜버리는 대박 프로듀서 팀으로 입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가면서 브루노 역시 애틀랜틱 레코드와 계약을 하게 됐어. 당시 소속사에서는 아티스트로서 무대에 서는 건 미루자고 했었거든. 그래서 여러 가수들의 피처링에 참여했는데 그의 데뷔곡이자 프로듀싱 곡인 B.O.B의 Nothing on You, 트래비 맥코이의 Billionaire가 빌보드에서 각각 1위, 4위를 해내면서 아티스트로서도 충분한 역량을 증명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시장에서 그의 목소리를 원하는 수요가 높아져감에 따라 무대에 나중에 오르자던 그의 레이블에선 말을 바꿔서 6개월 안에 어떻게든 데뷔하자고 했고 그렇게 그의 첫 앨범이 2010년 10월 13일에 세상에 공개되는데 유명한 메가 히트곡들이 다 들어있는 Doo-Wop and Hooligans가 발매되지. 브루노는 음반 제목에 대해 여성들과 남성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음반을 만들고 싶었다. Doo-wop은 여자를 위한 거고 훌리건은 남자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Just the Way You Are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좋다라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달달한 멘트를 날리고 Grenade에서는 사랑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헌신적인 남자의 분노를 표현했다 하거든. 그의 말처럼 남자 여자 모두가 좋아할 만한 앨범이었기 때문이었는지 발매 이래 5만 5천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빌보드 200에서 3위로 데뷔하면서 전설의 시작을 알리게 돼. 특히 Just the Way You Are는 2011년에 가장 많이 팔린 디지털 곡이 됐고 그래미에서 최우수 남성 팝보컬 퍼포먼스상을 수상했어. Grenade는 빌보드 핫 100에서 1위를 했고 Marry You는 플래시몹 프로포즈 곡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이 시기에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 바로 그의 13년째 찐사랑 미국의 배우 제시카 카바니아. 브루노보다 3살 연상이고 2011년 뉴욕의 한 레스토랑에서 제시카와 처음 만나는데 그녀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렸고 그 둘은 연인이 됐어. 브루노의 여친은 13년 동안 브루노의 시상식에 참여하고 투어에서도 모습을 보였다고 하고 브루노도 수상 소감에서 항상 여친을 언급했던 장수 커플로 유명한데 공식 발표는 없지만 24년 브라질 공연에서 둘이 헤어졌다라는 카더라가 있는데 혹시 아니겠지?
2012년 2집 앨범을 발매하게 되는데 1집이 아티스트로서 증명해내기 위해 반드시 성공해야만 하는 앨범이었어야 해서 차트용 음악이 많았다면 2집은 1집과 색이 완전히 다른 그가 하고 싶은 음악을 담았는데 7, 80년대 디스코를 그대로 재현했을 뿐 아니라 레게, 록과 같은 광범위한 스타일을 선보이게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 앨범 발매 첫 주에 빌보드 200에서 2위로 데뷔했고 리드 싱글이 발표되면서 6주 연속 미국 빌보드 핫 100 노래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기도 했지. 이 시기에 SNL 출연, 빅토리아 시크릿 무대 출연 등 유명한 무대란 무대는 다 출연하고 브루노는 성공적인 첫 월드 투어로 미국뿐 아니라 세계 곳곳에 본인의 이름을 제대로 알리게 돼. 2013년 이 음반의 성공은 56회 그래미 어워드에서 최우수 팝 보컬 앨범상을 수상하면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또 한 번 다지게 되었어. 그리고 2집 투어를 떠나는데 여기서 엄청난 퍼포머로서의 역량을 발산하게 되었고 2년 뒤엔 이런 성과들을 바탕으로 데뷔한 지 고작 4년 만에 전미 최대의 축제이자 당대 최고의 가수들이 공연한다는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 생애 첫 무대를 하게 돼. 그리고 같은 해에 2집 앨범 작업에 참여한 프로듀서 마크 론슨과 함께 작업한 업타운 펑크에 피처링을 했는데 이 곡이 역대급 메가 히트곡이 되면서 말 그대로 레전드가 되어버렸어. 빌보드 핫 100에서 무려 14주 1위를 하는 큰 성과를 내게 되면서 빌보드 역사상 가장 성공한 노래 5위에 선정되는 21세기 대중음악계를 대표하는 스타로 발돋움하게 해준 곡이기도 해. 그래미에서 또 한 번 이 곡으로 수상을 하게 되는데 얼마나 레전드였는지 당시 같이 후보에 올랐던 후보들을 보면 알 수 있어. 그리고 2016년에 다시 한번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 서서 50주년 하프타임 쇼 무대를 비욘세, 콜드플레이, 마크 론슨과 함께해서 무대를 찢어버렸는데 그때 공연 장면은 여전히 회자되는 중이기도 해. 2016년 정규 3집 앨범을 발표하는데 3집은 90년대 R&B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앨범으로 베르사체를 걸친 나쁜 남자가 예쁜 여자들과 노는 컨셉으로 만들었다고 해. 약간의 허세를 더한 컨셉이라고 해야 하나? 노래 제목처럼 베르사체 그 자체였어. 이전 앨범이 갬성을 담았다면 3집은 업타운 펑크같이 신나는 느낌의 곡들이 담겼는데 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누렸던 것과 같은 즐거움을 주고 싶었다고 말하기도 했어. 이렇게 계속 변신을 시도하면서 한번 미끄러질 법도 하지만 그의 인생에 그런 일은 없었어. 2018년 그래미 어워드에서 6개 부문을 수상하면서 음악성, 흥행성을 인정받았어. 그리고 2019년 카디비와 곡을 내며 여전한 존재감을 알렸고 2021년엔 앤더슨 팩과 함께 실크소닉이라는 R&B 그룹을 결성하는데 자신만의 색으로 표현해낸 복고풍 음악을 선보였어. 선공개곡인 Leave the Door Open으로 빌보드 핫 100 1위를 차지했어. 그리고 64회 그래미 어워드에서 올해 레코드상, 올해 노래상을 수상하며 또다시 그래미를 휩쓸면서 또 한 번 믿고 듣는 가수로의 위상을 확실히 보여줬지.
그리고 레이디 가가와 함께한 싱글이 2024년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 최다 1위를 기록했고 최근 블랙핑크의 로제와 함께한 아파트 역시 연달아 글로벌 1위를 하면서 기록을 세워가는 중이야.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몇 안 되는 가수인 것 같지? 오늘 브루노 마스의 인생 스토리에 대해서 얘기해봤어. 이 모든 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었단 점 기억해야 돼. 디디게이트로 미국을 뒤흔든 퍼프대디와는 다르게 세계적인 팝스타치고 드물게 인성 논란도 없었다고 해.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길 기대해보면서 브루노 마스의 노래 중 어떤 곡을 좋아하는지 댓글로 남겨줘. 오늘 영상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줘도 좋을 것 같아. 해외 유명인 이슈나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는 거 잊지 말고 그럼 행복하게 지내고 다음에 또 만나. 안녕!